정치하는 인간들이 하도 요란을 떠니까 정치 이야기를 자꾸 하게 되네요. 저는 기본적으로 정주영 한 사람이 지금 대통령 지낸 사람들 있죠? 열두 명 안팎이던가요? 열 명 넘는 대통령 전부 다 합쳐야 정주영 하나 못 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이병철 하나가 지금까지 정, 그, 대통령 지냈던 사람 모두 합쳐봤자 안 된다고 봅니다. 대통령 중에서는 그나마 봐줄 만한 사람 박정희. 박정희 하나가 나머지 대통령 다 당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흠 다 있죠. 정주영에게도 이병철에게도 박정희에게도. 그러나 흠이 아니라 그들의 힘을 본다면, 그들의 열매를 본다면 흠보다 훨씬 많습니다. 열매로 평가할 때 이병철, 정주영, 박정희 봐줄만 합니다. 특히 기업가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 기업가들은 이 무능한 정치인들한테 참 시달리죠. 어찌 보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정치꾼들이 정말 밉습니다. 그래도 요란을 떨고 또 여기저기서 많이 이야기가 되니까 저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을 뽑는 일에 대해서 제가 학원을 한 십오 년 안팎 하면서 몇십 명 겪어봤습니다. 직원이라든가 강사라든가, 그리고 차 운행해야 되죠. 또 학원 하다 보면은 여기저기 그 교육청이라든가 상대해야 할 때도 많고, 그 다른 업종 사람들도 상대를 해야 되는데, 작은 일이긴 하지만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많이 운영할 때는 운영하면서 사람 뽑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인사가 만사라는 데는 공감을 합니다. 국회의원 하는 이 친구들, 정치하는 이 꾼들, 자기 사업하면서 자기 돈을 주고, 자기 돈은 아니지만 물론 벌어서 주는 거지만 자기 월급을 줘보고 사람을 뽑아야 봐야 됩니다. 그래야 국회의원 수준도 올라가고 국민 수준도 올라갑니다. 물론 그런 대통령을 뽑고 그런 국회의원을 뽑은 국민들의 눈이 문제죠. 그래서 정치는, 정치는 눈입니다. 눈. 눈이 있어야 되는데 정치하는 사람도, 정치인도 국민도 눈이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치인은 국민의 안목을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사람을 잘 뽑아야 됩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잘 뽑느냐? 누구에게 투자할 것인가? 누구와 돈 거래를 할 것인가? 누구를 일꾼으로 뽑을 것인가? 자, 돈 거래를 한번 따져봅시다.
지금 예, 유명한 예, 대통령 윤석열. 제가 여기서 뭐 누구 직함을 이야기 안 한다고 해서 저는 경어법 안 쓰고 그 직위 안 씁니다. 왜? 수평하게 이야기하려고. 수평하게 이야기하려면은 그냥 이름만 딱 쓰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어디 댓글 같은 데서는 왜 대통령 직위를 안 붙이느냐, 왜 안 올리냐 그러는데 올리면 내가 낮아져요. 그러면 저하고 같아야 수평으로 의사가 소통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경어법이라는 것이 이 좀비법이라는 거, 올리고 내리는 것, 그것이 조선시대에는 계급사회니까 신분사회니까 맞지만 지금은 수평사회니까 계급 없어야 돼요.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막, 맞짱 뜨는 겁니다. 이재명 마찬가지죠. 홍준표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래서 윤석열, 이재명, 홍준표를 놓고 한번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은 누구와 돈 거래를 하겠습니까? 자, 천만 원 있다. 근데 이걸 지금 이 세 친구들이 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한다. 누구한테 빌려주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어? 윤석열 떼먹을 것 같지 않은데 이재명 이 친구 지금 급하다 보니까 빌려달라고 하지만 이 갚을란가? 홍준표 이 친구 뭐, 어, 말 믿을 만한가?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해가 달려있을 때 어찌 보면은 세심하게 고심해서 판단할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천만 원 있으면 누구에게 빌려줄 것인가? 예, 저는 홍준표한테 빌려줍니다. 왜? 믿을만 하니까. 제가 생각할 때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남의 판단을 내 몸처럼 생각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윤석열 좋아한다고 저 미워하지 않아요. 이재명 좋아한다고, 아 그래 수준이 그렇구나. 홍준표 좋아하면은 오 그래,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뭐 다른 이, 이해를 다 떠나서 그냥 인간적인 차원에서 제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천만 원 있는데 셋이 빌려달라고 한다면 홍준표 빌려준다니까요. 왜? 믿을만하니까. 손해를 보면서도 그는 믿을만하게 행동했어요. 그 전에 그 윤석열하고 후보, 어, 대선 후보 경쟁할 때 조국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조국에 대해서. 조국에 대해서 어찌 보면 우호적으로 말한다고 해가지고 피해를 받잖아요. 그런데도 조국에 대해서 말 안 바꿨잖아요. 이재명 같았으면 바꿨을 거예요. 금방 뒤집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 그 누구였던가요? 그 대구 쪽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이재명 그 사건에 뭐 얽혀가지고 이렇게 쫓겨나게 됐잖아요. 이름이 지금 생각 안 나는데, 그 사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니까 남들은 다 안 된다 그랬는데 홍준표는 그때 세모 쳤다고요. 나는 유보한다.
이거 불이익 당하면서 자기 소신 지키는 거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걸 볼 때 믿을 만한 거예요. <laughs> 이재명 그때 예, 안 됐을 거요. 윤석열 역시 마찬가지예요. 윤석열은 이제 그 나머지 정치적으로도 <laughs> 경험이 좀 부족하고 포용력 부족하고, 그러니까 이번 그 탄핵 사태에서도 보면 우군이 적고 좀 선거 같은 데서 실수도 있고 정치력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이 예, 세 친구 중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판단 역시 존중해요. 그래서 저는 정치적으로 대립 안 하기를 바라고 남도 그렇게 저를 생각해 주길 바랍니다. 물론 유연하고 진폭 경험이 이렇게 있죠. 진폭의 그 경험, 그 다음에 인간관계, 그 다음에 빈부 문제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셈이었잖아요. 이재명보다는 좀 부자였는가 모르지만. 그래서 누나들의 희생 위에서 고등학교도 다니고 중학교도 다니고 대학도 다니고 그렇게 된 측면이 있잖아요. 정규학교를 쭉 다녔다는 차원에서 보면 이재명, 이재명보다는 낫죠. 이재명은 역시 그 어찌 보면 전기적인 차원에서는 대단하죠. 중학교, 고등학교 검정고시로 마치고 그 다음에 대학 들어가서 장학금으로, 그 다음에 사법고시도 빨리 패스하고, 패스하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개인적 스토리, 이 성공 스토리, 성공담은 굉장한 성공담을 지니고 있는데 조금 이 뭐랄까 너무 이 견문을 좁게 해가지고 너무 노동자 편에 든달까? 아무튼 그 포용력에서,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간교하다는 말을 듣고 너무 잔인하다는 말을 듣고 그러잖아요. 이번에도 보면 마찬가지예요. 건국 이래 천구백사십오 년 이래 한 팔십여 년 됐는데 이 민주당 이 윤정권 들어서 탄핵을 무려 스물아홉 번이나 했대요. 탄핵. 스물아홉 명을. 그런데 그 나머지 한, 나머지 칠십팔 년인가요, 그럼? 나머지에 탄핵한 사람이 한 이십여 명 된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민주당이 탄핵을 밥 먹듯이 했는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런 거에 대해서 윤석열도 대국민 호소를 잘해서 이렇게 잔인한 당이다. 이렇게 업무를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그 계엄해가지고 이렇게 혼란 일어난 것보다 이 친구들이 스물아홉 명이나 탄핵해가지고 국정을 마비시킨 것이 훨씬 더 혼란을 초래한 거 아니냐. 어찌 보면 그런 것에 대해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그 탄핵할 때도 박근혜 때하고는 달라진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뭐 한 오십 퍼센트대 탄핵을 인용해야 된다 하고 사십 퍼센트대 후반 탄핵을 예, 거부해야 된다. 인용하면 안 된다.
뭐라고 그러나요? 그 뭐 각하라고 하던가? 그래서 윤석열 각하를 각하해야 된다. 그렇게 그 언어 유희를 하던데, 아무튼 그런 차원에서 자기 생존을 위해서는 굉장히 그 뭐랄까 강한 생명력을 보여주는데 자기만 살려고 하지, 그러면 국가는 어떻게 되란 말이냐. 이런 차원에서 돈 있으면 안 빌려준다니까요. 아까 윤석열은 좀 부족해요. 인간적으로는 괜찮은가 모르지만 버티기는 잘하지만 구수하면서 사법고시 패스한 그 뭐랄까 열정은 좋지만, 제가 학원하면서 사람 뽑아보니까 열정 중요해요. 태도 중요해요. 그러나 어느 정도 경험과 실력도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자기만 살려고 그 사건 뭐 여기, 여기저기서 일어나가지고 주변에서 많은 사람도 죽고 그랬잖아요. 그건 대통령 되는 데까지는 괜찮겠죠. 근데 대통령 되려고 대통령 됩니까? 대통령 되면 끝납니까? 어떤 일을 할 것인가, 남에게, 나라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나 아무리 그 철학이 좋아도 능력이 없으면, 경험이 없으면 힘들고. 그래서 윤석열하고 홍준표가 그 대선 후보 대결할 때 국민들은 홍준표를 지지했잖아요, 훨씬. 그런데 이 당원들이 윤석열을 많이 지지해가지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의 사태라든가 박근혜 사태에서는 이 국민의힘 당원들이 문제예요. 당원들이 사람 뽑는데, 당원들이 투자하는데, 당원들이 일꾼 구하는데, 그리고 당원들이 누구에게 돈을 빌려줄 것인가 하면 윤석열이냐 홍준표냐. 윤석열이었잖아요. 나라의 힘을 이 사람한테 주겠다. 돈을 이 사람한테 빌려주겠다. 그런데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왜? 성공의 저주에 쌓이거든요. 이렇게 그 경험도 없는데 몇 번 성공하면. 그래서 대선에서 이겨, 지자체 선거에서 이겨. 그러니까 오호, 이거 간단하네. 총선에서 박살났잖아요. 어찌 보면 윤석열이 치명타를 입게 된 것은 총선에서 패배함으로써 거대 야당이 된 이재명과 그 민주당 나머지 당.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또 거기에 그 한, 한동훈까지 있었잖아요. 한동훈 관리도 잘 보던 거잖아요, 지금은. 이게 정치력 부족이죠. 정무감각 부족이죠. 한동훈은 뭐 좀 아무튼 말장난은 잘하는데 발이 좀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모사꾼 같고 음모론자 같기도 하고, 아무튼 한동훈은 신뢰를 잃어서 그래서 그런지 지금 뭐 옛날 그 인기 있을 때 비하면 그 삼분의 일, 오분의 일로 쭉 떨어졌는데, 아무튼 그 안티들도 많고, 그러나 아직도 우, 우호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책도 펴내고 어찌고 저찌고 그러는데, <laughs> 아무튼 재주는 있는데 재승박덕이랄까, 재주는 승한데 덕이 좀 부족하달까. 아무튼 너무 성급한, 그리고 경험도 없이 윤석열처럼 덤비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점수를 별로 안 내죠. 그래서 여기에 저는 여기서 그 <laughs> 제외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 뽑을 때 그렇게 어찌 보면 제 뭐 간단한 방법이긴 한데, 누구에게 투자할 것이냐, 내가 돈이 있으면 누구에게 빌려줄 것이냐, 일꾼을 내가 직원을 뽑아야 되겠는데 누구를 뽑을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하면 총체적으로 여기서 이 사람 세 사람을 비교해 가지고 이야기하자면 성장 배경이라든가 그들의 그 체험이라든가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그 뭐랄까 가치관이랄까 그들이 경험한 현실관이나 세계관 이런 것들을 견주어 가지고 이야기하자면은 뭐 말 많죠. 강점 없냐? 있어요. 윤석열 버티기, 고집. 이거 긍정적으로 하면 아주 좋죠. 그러나 단점 있죠. 정치력이 부족하죠. 정무 감각 떨어지죠. 포용력 부족하죠. 어찌 보면 그게 그 뭐랄까 정치 생명의 치명타를 입게 된 원인들이죠. 이재명 강점 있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생존력 대단하죠. 성공담, 성공 스토리 대단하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것 때문에 그 플러스 알파 프리미엄을 얻었는데 거기서 조금만 사람만 넓어졌으면, 근데 가족 간에도 그게 안, 안 될 정도였는데 남한테는 어떻게 했어요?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그, 그 잔인함을 누군가 이렇게 그 뭐랄까 말로써 믿어주길 바라지만 말도 하도 밖에 싸니까 안 믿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삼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서 지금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옛날 문재인 스타일 같으면 안 되잖아요. 그게 왜? 아는 사람은 아는 거예요. 지금도 뭐 믿는 사람 믿겠죠. 그러나 저는 말하면 안 믿어요. 왜? 말을 안 보고 발을 보니까. 그거 한 행동을 봐야지. 그거 말하는 건 얼마나 쉽습니까? 돈도 안 들고. 근데 홍준표는 손해를 보면서도 자기 어떤 그 신념을 안 바꾼다는 차원에서 내게 천만 원 있는데 셋이 빌려달란다 하면 나는 홍준표한테 빌려줘요. 내가 잘못 사람 봐가지고 <laughs> 돈 떼인다 하더라도 안 빌려줘요. 왜? 시원찮으니까. 믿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뭐 한번 정치인들 선거할 때 좀 고심하게, 저는 이것은 정치할 때 사람한테 이렇게 뭐 돈 빌려주는 문제도 있지만 사실은 이건 투자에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봐요. 이것이 인간 투자라면 주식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식 투자에서도. 투자에서 자기 돈을 누구에게 빌려준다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과 같이 사업을 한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사업을 하든 누구에게 빌려주든 내가 투자를 하면 떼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잘 분석해서 따지듯이 해야 돼요. 근데 누가 투자하라고 하니까, 유튜브에서 누가 말하니까, 어이구 올랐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돈 따기 힘들죠. <laughs> 저도 이 년차 안팎 되는데 투자하는 거 힘들더라고요. 학원 할 때는 참 인사가 굉장히 힘들고, 대학에서 조교하고 강사할 때는 그게 가장 힘들고, 또 공사를 받기 위해서 교사할 때는 그게 가장 힘들고, 지금은 글 쓰고 유튜브하고 그러는데 이게 가장 또 힘들어요. 그때그때 자기가 하는 일이 가장 힘든데 그런 경험을 뭉뚱그려서 뭉뚱그려서 그 경험으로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주식 투자할 때도 종목을 선택하고 살 때를 선택하고 팔 때를 선택해야 되는데 선택 정도가 아니라 고심고심해서 판결을 해야 돼요. 저 헌법재판소 그, 예, 한 절반은 괜찮던데 뭐 우리 우리법연구회인가 여기 속한다는 문행배, 문형배, 형배가 행패를 부리는 정도던데, 이런 친구들의 이 뭐랄까 말도 안 되는 판단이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이 걸렸다, 나라의 운명이 걸렸다 하고 고심에 고심을 거듭해서 판단하는 그게 필요하겠더라고요. 투자에서든 사람 선택하는 것이든. 근데 너무 쉽게 해요. 오죽하면 결혼을 어떻게 하느냐 이 관련 단체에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냐 하니까 그냥 인상이 좋아서, 뭐 말이 좀 통해서, 사람이 듬직해서. 아, 결혼할 때 왜 저, 저 사람하고 결혼했느냐, 배우자를 어떻게 선택했느냐 물어보니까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좀 살펴보니까 몇 달 살펴보니까 어 그냥 괜찮아서 아주 세부적인 거, 뭐 아주 그 공벽한 그 부분이 좋아가지고. 근데 결혼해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제 같이 살아, 살아보면서 총체적으로 부딪혀 보니까 아니다 해가지고 몇 달 만에 또 헤어지려고 그러잖아요. 사람 자기하고 같이 살 사람도 이렇게 어찌 보면 부실하게 고르는데, 이 대통령 선거에서는 일 대일 책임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동책임은 무책임이라고 하는지 몰라요. 그냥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남의 말 듣고 그냥 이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구분도 안 하고 그냥 말만 하면 들으니까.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걸 재미를 보니까 이재명은 이 말장난으로, 한동훈도 그렇고 오죽하면 박근혜 내가 존경한다고 하니까 <laughs> 진짜 존경한다고 알더라 그런 얘기잖아요. 이재명이 하는 얘기는 그렇게 들으면 되는 거예요. 이재명이 하는 말은 저 사람이 말한다고 진짜 그렇게 믿으면 안 된다. 자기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확장성이 확 닫힌 거죠. 그러나 아직도 믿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직도 또 뭔 말하면 믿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건 자유예요. 전 그런 사람 놔둬야 그 수준에 맞게 자기가 맞는 사람 고르는 거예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그렇게 눈이 낮으면 우리나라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아도 정치꾼들 생산성 없는데 진짜 하수들 뽑아가지고 나라 망하는 거죠. 계속 퍼준다고만 하는데 계속 준다는 것만 있다는데 생산적인 걸 공장을 기업을 어떻게 한다는 이야기예요. 뭐 어디서 줘요? 자기 월급에서 줘요? 근데도 준다고 하면은 무슨 십만 원, 이십만 원 거기에 빠지는 사람도 있는데 참 십만 원에 자기 인생과 자기 자식 인생과 우리나라의 운명을 맡긴다면 안 되죠. 몇십만 원에. 그런데 준다고 하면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서 문재인 재미 봤죠. 그 재미를 이재명도 보려고 하는데 아무튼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내 돈이 있을 때 누구에게 빌려줄 것인가를 생각하고 그래 그래도 믿을 만한 친구는 이 친구다 하는 제 원리도 한번 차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원용하면 이 대통령 선거에서 뿐만 아니라 자기가 구멍가게를 한다 그러면 사람 뽑을 때 라든가 아니면 친구들 이를테면 그 인간관계 구조조정을 할 때든 인간관계 맺을 때든 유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